이게 뭐냐? 이게 예술. 이 사람은 자기가 예술가라고 생각했지 기업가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. 이게 예술가라고, 이 예술은 뭐냐? 기업 활동 속에서 예술적인 경험을 한 사람이다, 이 말이에요. 어. 그러니까 청바지 입고 완전히 막 그 핸드폰 이게 막 이 들고 이 손 안에 있던 핸드폰 들고 완전히 막 희열에 빠진 거지. 안 몰라. 전 세, 전 세계 바꿔놨지 않습니까? 어. 이게 예술 철학이다, 이 말이에요. 그게 예술은 꼭 동, 미술관, 박물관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, 예술은 그 현장에 있어야 되고, 어? 그 다음에 또 그걸 가, 도둑, 도둑질해 가져오면 안 되고, 현장에 있어야 거기 딱 그 공간, 여기 내지 공간적 설명 아닌데, 공간적인 상황에 맞는 그 작, 예술 작품이 있어야만 그건 예술적 그걸 행동을 하는 그런 거다. 응? 부처님 불상이 그 절 속에 있어야 있는 건 그거는 온당하다. 그건 박물관이 아니다 이 말이야. 그, 그 공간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지. 그래서 이제 현대적인 그 불교, 원불교는 그 말고 동그라미를 가지고 어떤 그 종교적인 행위를 하자는 거죠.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최초의 종교라고 개벽 사상을 이어받았다고 이렇게 얘기하도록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 원로들이 지금 그 도올 김용호 교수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결국은 뭐냐? 듀이가 생각하는 예술 경험으로서 예술, 예술 경험론 혹은 경험적 예술론은 어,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에, 예술이 예술 작품에 있는 게 아니고 자기 삶 속에서 하는 모든 자기 어떤 하는 행위 속에 예술적인 경험을 하라 이 말입니다.